한 끼 만 이천 원씩이나 해?
그니까 나 요새 저녁은 굶고 있어. 아, 금수저들은 좋겠다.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시키고.
나 오늘부터 매점 끊어야겠다. 마라탕 보고 흥분해서 무리했어.
음, 한나 만 이천 원 오케이. 원정이 만 이천 원 오케이. 만 천구백구십 원. 야, 김봉방.
응?
너는 왜 항상 십 원씩 적게 보내냐?
그거 내 절약하는 습관이야. 아유, 너는 무슨 십 원 가지고 그러냐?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러니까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십 원을 안 보내. 한두 번 아니잖아. 더치페이 할 때마다 이러니까 하는 소리 아니야.
됐어 됐어. 무슨 십 원 가지고 그래. 애들도 아니고. 그만해 윤지야.
야, 강한나. 너 끼어들지 말고 좀 빠져있어.
하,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서윤주, 네가 아까 마라탕에서 분모자 몇 개나 건져 먹었는 줄 알아? 그게 다 얼만데.
뭐야, 분모자 네가 다 건져 먹은 거였어?
난 한 개도 못 먹었는데. 야, 윤주 네가 다 먹은 거구나?
몇 개 집어먹었으면 그냥 좀 넘어가라. 서윤주, 너 내 푸주 다 뺏어 먹었잖아. 그럴 거면 나한테 이천 원 더 내놓던가.
그래 그래. 야, 윤주가 잘못했네. 야, 그냥 윤주가 사과해.
아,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윤주한테 너무 그러지 마. 윤주가 나 흙수저 취급하는 거 나 괜찮아. 익숙해.
돈 계산 이상하게 한 건 김봉방인데 왜 내가 쪼잔하다고 욕먹어야 돼? 아, 짜증나. 엄마, 쟤는 또 왜 저래?
얘들아, 돈 못 내서 미안해. 내가 흙수저라서 미안해. 내가 흙수저라서 미안해. 내가 흙수저라. 아, 이게 아닌가? 너무 오버한 건가? 아, 이상한 느낌 달라나? 조금 더, 조금 더? 아, 흙수저 코스프레 하는 것도 힘드네. 아, 엄마! 아, 아, 저번에 골프수업 왜 빠졌냐고? 엄마, 나 골프 치면 팔 아프다니까. 아니, 뭐 골프수업 그 삼십만 원짜리 빠진다고 뭐라 그러냐? 엄마, 골프 수업 말고 나 용돈 오십만 원 올려주면 안 돼? 아니, 고등학생 용돈이 백만 원이 뭐야. 나 오빠랑 다현대 가기로 했단 말이야. 아, 엄마. 진짜? 아, 엄마 그만 그만 그만. 엄마 그럼 지금 바로 입금해줘. 오십만 원.
야, 김봉방.
어, 엄마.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 오십만 원? 응. 윤주야, 왜?
오십만 원? 무슨 오십만 원? 너 설마 엄마한테 용돈 오십?
우리 집 월세. 사십오만 원인데 오십만 원으로 올랐대. 어? 아, 됐어. 너한테 무슨 이런 얘기까지 해야겠어, 내가.
내가 미안해. 앞으로 안 그럴게.
아니야, 괜찮아. 절약은 이제 이십 원으로 해야겠지?
<laughs>